우리 선생님이 그러셨어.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이 모든 사람들이 천국에 가도록 정해 놓으셨습니다. 정말? 그렇다면 천국의 인구 밀도는? 서울은 땅값이 하늘을 치솟고 있는데 땅이 좁아서 더는 건물이 못 들어선다고들 하더라. 그런데 천국은? 과연 천국은? 예, 천국은 무궁하다. 육계는 좁지. 그런데 영계는 넓다. 영계는 넓어. 웅장하다. 너무 넓어서 지구상 모든 사람, 시대적으로 우리 조상님들 계시잖아. 다 돌아가셨지만 우리 조상님들의 그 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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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 수십 수백 억만 명이 이 영계를 가. 이 모든 사람들이 이미 가 있어. 수십 수백 수백 어, 엄청난 수, 억만 명이 수조 뭐 경명이 사람들이 다 가도 될 정도로 넓고 넓어. 상상도 못하게 넓다. 우주 공간을 상상해봤나? 그리고 이 우주, 이 지구는 태양계, 은하계, 우주 속의 먼지야. 우주를 비유로 들면 가늠이 될까? 자, 하나님 수종드는 천사들만도, 이 천사들만도 줄을 섰어. 줄을 세우면 어느 정도? 자, 지금 지구 인구가 칠십억, 팔십억? 하나님 수종드는 천인들만 수십억 명이 넘어. 엄청나지. 이게 상상이 안 되는 그런 수준이야. 말로는 뭐 형용하고 표현할 수 있는 게 없어. 육계도 영혼의 계급대로 천사들이 다 따, 따라다녀. 누구에게나. 어떤 한두 명 따라다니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은 그냥 수십 명이 따르는 사람도 있어. 어떤 사람은 굉장히 강하고 용맹한 멋있는 천사들이 따르는 자도 있고 또 아닌 자도 있고. 이 육계의 세계에서는 날 도와주는 사람이 드물지 부모 말고는 별로 없는 것 같지? 그런데 천국은 많아. 그러니 얼마나 행복한 세상이야. 우리를 섬긴다고. 천사님들이 우리의 수종을 든다고 해서 좋은 개념을 생각하면 안 돼. 지금 우리의 영 상태는 천사들의 발 뒤꿈치도 못 따라갈지도 몰라. 내 딸이 아, 나는 천사가 되고 싶어 그러더라. 그런데 그렇게 아름다운 그런 천사보다 몇 배로 우리를 사랑함으로 우린 천사들보다 몇 배나 더 멋진 완벽한 영혼이 되게 하나님께서 설계해 놓으셨어. 너무나 감사하게도. 우리를 도와주는 그 천사에게도 너무너무 감사해.